네, 안녕하십니까. 신동철의 생각의 차이학원 한국사 관련해서 설명드릴 신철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제 간단하게 소개해 드릴 내용은 한국사 과목 예비고1 학생들이 궁금해하실 법한 그런 내용인데요. 어떻게 대비를 좀 해야 하며 어떤 방식으로 우리가 앞으로 공부를 해야 하는가 등등을 좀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제 소개 먼저 간단하게 드리면은요. 한양대학교 사학과 졸업한 이후에 현재 대치 미래탐구 그리고 성북학림이라고 하는 학원 그리고 신동철의 생각의 차이 학원에서 사회탐구 전과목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한국사라고 하는 거 고등학교 1학년에 이렇게 좀 만나게 되겠다. 바로 소개를 좀 드릴 텐데요. 원래 우리가 중학교 3년 동안 역사를 배웠을 때는 보통 역사 1이다 라고 해서 세계사를 2학년 때 배우게 되고 그 다음에 역사 2, 한국사를 보통 중학교 3학년 때 배웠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정리를 좀 해봤을 때 보통 중학교 3년간 국어, 수학, 과학 등등 다른 과목들보다 조금 비교적 더 많은 편, 많은 시수를 우리가 배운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사실 이 수치는 사회도 역사도 그리고 도덕이라고 하는 것도 모두 다 합쳤을 때 나온 수치이기 때문에 중학교 때 우리가 역사 또는 사회 과목을 그렇게 많이 만나봤느냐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는 뭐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게 고등학교 1학년으로 넘어가시게 되게 된다면은요, 이게 국어, 영어, 수학과 거의 유사한 수준의 이수 단위가 나타난다는 겁니다. 이수 단위라고 하는 건 편하게 나누기 2를 해보신 다음에 예를 들어서 6 나누기 2다. 그러면 이제 3이 등장하시게 되는데 한 학기에 일주일에 총 몇 시간 수업을 하게 되느냐. 한국사는 3시간을 하게 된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 3시간이면 그렇게 많지 않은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시는데 한국사와 통합사회 과목이 이제 보통 다 중간고사와 기말고사에 모두 시험을 보기 때문에 그 학습량 자체가 훨씬 더 많아졌고요. 이런 비교적 좀 작은 시수에 위치해 있는 이런 한국사 과목이라 하더라도 내신 성적 하나하나에 크게 영향을 받는 1학년 시기에는 굉장히 주요한 과목이다. 이런 식으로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크게 변수가 하나 나타났고 우리 수시든 정시든 그러니까 어떻게든 우리가 대학을 가려고 할 때 고려하지 않을 수가 없는 제도가 하나 새롭게 생겨났습니다. 우리 이거 내신 5등급제라고 이렇게 새롭게 부르게 됩니다. 원래 지금 이제 고3으로 올라가는 학생들까지는 9등급제다라고 해서 이런 방식으로 좀 굉장히 세분화된 등급이 나타났었는데 이제는 내신 5등급제다라고 하는 조금은 더 선발적인 그런 제도가 만들어졌습니다. 이게 실제로 1년 동안 한번 운영을 해보니까 정말 정말 많은 학생들이 불만을 가지는 게 무엇이냐. <clears throat> 1등급이 상위 10%고 2등급이 상위 34%까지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런데 2등급을 맞은 학생들, 예를 들어서 충분히 1등급이 나올 수 있는 능력을 가졌지만 너무너무 안타깝게도 2등급을 맞은 요 한 상위 11%, 12% 정도 이런 학생들은 사실 대학교 입장에서 봤을 때는 상위 33%, 상위 34% 학생들과 다를 게 없습니다. 보통 우리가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학부모님들, 학생들 많은 입시의 욕심들이 있으실 거라고 제가 생각을 하는데, 우리가 원하는 대학교를 좀 가기 위해서는 대학교 입장에서 2등급이 찍혀있네? 얘는 상위 11%인지 상위 34%인지 우리는 알 수 없어 라고 하는 상황이 생길 수가 있겠죠. 따라서 우리는 2등급으로 벗어나는 건 굉장히 곤란한 상황이며 1등급 안으로 무조건 들어가는 게 가장 중요해졌다. 그리고 우리가 수능이라고 하는 게 이미 내신의 일부 반영 들어간다라고 발표를 했죠. 그래서 내신 대비와 수능 대비 양방향이 모두 이뤄져야 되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 한국사 과목 이런 식으로 좀 구성이 된다. 좀 구체적으로 파고 들어가 볼 텐데요. 우리가 중3 사실 되게 금방 배웠었죠. 역사2라고 하는 과목에서 이렇게 6단원을 만나봤을 겁니다. 근데 이제 이 6과목의 구성이 굉장히 특이한 게 고등학교 1학년 때 배우는 한국사는 굉장히 이 비중이 다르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흔히 지금 고1로 올라가는 학생들은 1호 개정 교육과정에 중3 한국사를 공부를 하셨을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국사를 고등학교에서 배우게 되신다라고 하시면은 이 2개정의 내용을 새롭게 만나보시게 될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사건이다라고 해도 약간은 좀 다르게 서술이 되어 있을 수 있고요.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이다라고 하더라도 굉장히 많은 내용이 빠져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바로 이겁니다. 저는 중학교 3학년 학생들 그리고 중학교 2학년 학생들까지도 역사, 사회를 모두 가르치고 있는데, 애들을 파악했을 때 보면은 보통 아이들의 시험 범위가 다 많이 나가봤자 중3 때 4단원까지밖에 못 나갑니다. 1학기 때 정말 선생님이 열과 성을 다해서 나간다라고 하더라도 보통 3단원 고려의 성립과 변천, 길어야 4단원에 조금 조선 얘기 들어가게 되고요. 2학기로 넘어가게 되면은 졸업고사라고 하는 걸 실시를 하고, 이 졸업고사는 보통 굉장히 쉬운 난이도와 굉장히 적은 범위를 가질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는 보통 중3 때 아무리 많이 배워도 5단원까지를 배우게 될 겁니다. 1학기 내용 모두 통틀어서, 그리고 2학기 졸업고사 내용까지 모두 통틀어서 이렇게 1단원부터 5단원까지를 보게 되는데, 이게 고등학교 1학년으로 넘어오게 되면은 1학기 중간고사 시험 범위입니다. 우리가 중3 때 1년 내내 배웠던 그 내용들을 하나로 다 몰아서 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건 또 바꿔서 보게 되면은 중3 때 배우지 않았던 요 마지막 단원, 실제로 중3 1호 개정에서는 정말 비중이 적습니다. 근현대사라고 보통 부르죠. 우리가 1876년 강화도 조약 개항 이후로 지금 현대에 이르기까지의 내용은 거의 등장하지 않았으며 진도를 나간 학교도 정말 손에 꼽는데, 이게 고1로 넘어오게 되면은 요렇게 1학기 기말고사, 그 다음에 2학기 중간고사, 기말고사까지 우리가 무려 4번의 시험 중에서 3번의 시험은 중3 때 이미 안 배운 내용으로 보게 된다는 거죠. 굉장히 위기감이 느껴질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무려 고3 수능 한국사를 분석을 해보니까 우리가 이 근대 이전이라고 부르는 조선시대까지의 내용은 4분의 1 정도밖에 등장을 하지 않으며 대부분의 내용들은 다 근현대사에서 출제된다라고 하는 요 내용까지. 즉 다시 말해서 나는 중3 때 한국사를 배웠으니까 고등학교 1학년 때 한국사 공부 안 해도 되겠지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은 굉장히 오만한 생각이며 이 근현대사 대비가 안 되어 있으면 내신을 제대로 취득하는 것은 물론이요, 수능이라고 하는 요 한국사 물론 난이도가 굉장히 어렵게 나오진 않겠지만 그마저도 굉장히 대비하기가 어렵고 추가로 공부를 많이 해야 된다는 그런 뜻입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대비를 좀 하시는 게 좋냐? 제가 이제 고난도 문제를 위주로 좀 설명을 드릴 계획입니다. 자, 고난도 문제들은 보통 제가 크게 세 가지 정도로 유형을 좀 구분을 하는데요. 일단 문서 또는 뭐 조약문, 협정문 같은 이야기들이 등장을 좀 하게 될 겁니다. 자, 두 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가나 조약을 물어보고 있고요. 가는요, 조선 정부는 부산과 두 항구를 개항한다. 자, 개항이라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1876년 강화도 조약에 해당하는 그런 이야기일 거고요. 나, 대조선군 군주와 대미국. 자, 미국이 나왔네요. 우리 미국과 체결한 조약은 단 하나밖에 없습니다. 조미수호통상 조약이 될 겁니다. 자, 요 두 개의 조약을 이렇게 바로 키워드를 통해서 구분할 수 있었던 이 능력은 바로 아, 이 나라와 이 나라가 체결한 조약은 이거밖에 없어 라고 이렇게 순식간에 캐치하는 능력입니다. 자, 이러한 문서들 제가 당연히 굉장히 크게 많이 강조를 좀 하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교과서에 등장하는 사진, 그래프, 도표들을 좀 많이 봐주셔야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제시가 됐는데 호포제를 실시하기 전과 호포제를 실시한 후의 상황을 비교를 좀 하고 있습니다. 자, 호포제라고 하는 거 평상시에 흥선대원군이다 라고 이렇게 암기를 해놓고 있으면 되게 편하게 풀 수 있게 되는데, 자, 그래프뿐만 아니라 이런 사진들도 좀 등장을 하게 될 겁니다. 이 사진은 이제 어재연 장군의 수자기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광성보라는 강화도의 지역에서 미국의 공격에 맞서서 싸웠었던 이 깃발이 우리 지금까지도 중요한 사진으로 등장하고 있죠. 모든 교과서 출판사에 다 들어가 있는 내용입니다. 네, 신미양요구나 라고 이렇게 파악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북학파 실학자, 개화사상의 선구자 등등 교과서에 이렇게 나와 있는 이런 인물들 또는 어떤 특정 세력들의 분포를 이렇게 우리는 아, 개화파의 분화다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면 됩니다. 사실 지금까지는 이게 고난도야? 뭐 싶을 수는 있지만 이게 실제로 실제 시험범위에 들어가시게 된다면은 정말 많은 문서들과 그 다음에 정말 많은 사진들과 또는 정말 많은 이 인물들이 등장하기 때문에 이게 당장 하나를 외워놓는다고 하더라도 이게 내용이 10개가 되고 20개가 되고 30개가 되면서 점점 스스로가 헷갈리고 혼란스럽게 될 겁니다.
네, 보통 제 교재나 제 자료에는 이런 모든 종류의 교과서 그래프들 자료들을 다 이렇게 나열을 해놓은 다음에 한 번에 비교할 수 있도록 좀 암기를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한국사 과목에서 가장 어려운 문제가 뭐야? 라고 하면은 무조건 요게 나와야죠. 무조건 연표입니다. 무조건 연표입니다. 자, 저는 흔히 연표 문제다라고 하는 것을 좀 되게 강조를 하는 편인데요. 어느 학교나 마찬가지로 이 연표 문제는 최소한 한 개, 그 다음에 조금 어렵게 내는 학교에서는 최대 3개에서 4개 정도까지 등장을 합니다. 근데 이제 다 천편일률적으로 똑같이 내진 않고 보통 이렇게 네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시대 문제, 연표 문제, 이후 문제, 순서 문제. 그래서 저는 시연이 순이다 이렇게 애들한테 항상 가르치는데, 자, 시대 문제 보시면은 자, 밑줄 친 사건이 있었던 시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어떤 특정한 자료를 준 다음에 그 시대가 대충 아, 이게 조선시대네 고려시대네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여기 있는 이 시기는 통리기무아문이 설치됐네, 1880년이겠네 라고 이렇게 연도를 끌어낼 수 있는 시대를 말합니다. 자, 연표 문제 익숙하죠. 중학교 때도 꽤나 많이 이미 출제가 됐었을 겁니다. 연표를 제시한 다음에 제시되는 자료나 또는 제시되는 시기를 언제 연표에 들어가는 게 맞느냐를 구분해야 합니다. 보통 여기는 이런 연표 문제들을 풀려면 최소한 6개 사건의 연도를 정확히 알아놔야 빠르게 풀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유형입니다. 이후 문제라고 하는데요. 밑줄 친 대화가 있었던 이후의 사실로 옳은 것은 자료를 제시해 준 다음에 그 이후에 일어난 사실로 옳은 것을 골라야 됩니다. 1번부터 5번 선지가 있다라고 가정을 하면은 보통 제일 늦게 일어난 사건을 골라주면 됩니다만, 이것 또한 마찬가지로 교과서 하나하나 다 분석을 해보면서 보통 연도가 중요하게 암기돼야 되는 그런 파트에서 출제가 되죠. 자, 그 다음에 순서 문제입니다. 보통 제시하는 4개에서 5개 정도의 사건을 시간 순서대로 알아서 배열하라 라고 이렇게 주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아마 등장을 좀 하게 될 겁니다. 시간 순서대로 옳게 배열한 것은 자, 양헌수, 삼량성의 상전, 척화비 건립, 어제연, 광성보에서 항전 등등. 그러니까 되게 붙어있는 사건들입니다. 보통 중학교 때 순서 문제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특정 한 개 단원을 찝어주신 다음에 학교에서 이 한 개 단원 안에서 대충 이런 게 좀 중요할 것 같아 라고 이렇게 선생님이 넌지시 얘기도 좀 해주시죠. 그러면 그 단원에서 보통 이렇게 섞어서 내게 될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 이렇게 좀 여러 개 단원에, 여러 개 소단원에 퍼져 있는 내용들도 이렇게 등장할 수 있습니다. 자, 요 문제를 푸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양헌수 삼량성에서 항전. 내가 이미 외워놨죠. 이거 1866년 병자호란이야. 척화비 건립 1871년이야. 어재연 광성보 항전 1871년이야.
제너럴 셔먼호 침몰 1866년이고 그 다음에 오페르트 남연군묘 도굴미수 사건 1868년이야. 자, 제가 이렇게 빠르게 문제 옆에다가 무슨 숫자들을 적었던 거는 이미 연도를 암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게 시험 전날에 외운다라고 해서 그 다음날 시험장에 들어갔을 때 곧바로 풀 수 있는 그런 게 아니라요. 이미 시험 전 한참 전부터 암기를 하고 있고 그 전에 문제를 주르륵 풀어봤을 때 자동으로 연도가 주르륵 나와야 한다라는 겁니다. 어떤 연도 문제를 풀건 이게 순서뿐만 아니라 연표건 이후 문제건 간에 우리가 자주 등장하는 그런 빈출 선지들은 반드시 연도를 암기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아직 안 끝난 부분은 바로 한 개의 연도 안에 여러 가지 사건들이 같이 겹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우리 이렇게 나와 라 사건, 나와 다 사건이죠. 나와 다 사건 같이 1871년도에 일어났습니다. 그러면 이런 사건들 같은 경우에는 이거 가지고 순서를 어떻게 구분하지? 라고 아이들이 당차게 빠질 수가 있죠. 자, 그래서 1871년 같은 해에 일어났던 사건이다라고 하더라도 이 사건은 신미양요일 거고, 그 다음에 나에 있는 척화비 건립이라고 하는 것은 신미양요 이후다라고 이렇게 정리가 돼야 합니다. 자, 요거를 그러면 어떻게 정리가 좀 되느냐? 자, 이 척화비 건립이라고 하는 건 흥선대원군이 신미양요 이후에 다시는 이 서양에 있는 열강들이 우리나라에 쳐들어오지 않도록, 그리고 또 그들과 절대 수호 통상을 하지 않도록 하는 목적을 가지기 위해 세워졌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신미양요를 암기할 때에 신미양요 중에 일어났었던 이런 광성보 전투 같은 것들도 당연히 암기를 해야 하지만 그에 따른 결과인 척화비 건립도 이후에 일어났던 사건으로 암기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따라서 한 개 사건을 암기하더라도 그 안에 배경이 있을 수 있고 전개가 있을 수 있고 결과가 있을 수 있는 등등, 그러니까 정말 많은 정말 많은 이 시간 나열하는 유형이 등장한다라고 하는 거고, 우리는 정말 꼼꼼하게 하나하나 암기를 해주시되 그 안에 반드시 연도는 포함되어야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좀 강의를 준비해 왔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이번 겨울방학 중에 모든 내용들을 일일이 다 준비하기에는 그 양이 굉장히 많을 뿐더러 이미 중3 내신에서 어느 정도 학습한 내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따라서 저는 이제 권장드리는 게 한 2회차 정도의 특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2월 목일, 2월 5일, 그 다음에 2월 12일 이렇게 두 차례 특강을 진행하게 되고요. 자, 제 자체 교재 철저한, 반드시 저는 자체 교재를 이렇게 제작해서 학생들에게 배부를 하며, 그 외에도 지금 당장 이 2월 달에 먼저 정리를 해본 다음에 내신 시험 대비할 때 그대로 활용할 수 있는 노트 필기를 이렇게 준비 중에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데일리 히스토리라고 해가지고 이제 교육과정상에서 등장하는 중요한 역사 관련 상식들을 아이들이 매일 아침 등굣길에서 볼 수 있도록 전송하고 있습니다. 자, 저는 항상 이렇게 아이들이 학교에 가는 그 5분, 10분 정도 동안 인스타를 보거나 유튜브를 보거나 하는 시간이 너무 아깝습니다. 그래서 그때 5분 동안 아, 교과서 이거 있었지. 지난번에 선생님이 이거 강조하셨지. 이건 처음 보는데 선생님이 아마 이번 주에 새로 알려주실 내용이구나. 이런 것들을 애들이 먼저 좀 알 수 있도록 데일리 히스토리라고 하는 문서를 매일매일 발송을 할 계획입니다. 자, 그 다음에 그 외에도 손필기 먼저 챙겨서 왔다 갔다 하면서 자주자주 봐줄 수 있는 이런 코팅되어 있는 손필기 노트 등등 이제 내신에서 이미 충분히 활용되는 그런 자료들을 사전에 특강에서 미리 배부를 하게 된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자, 제 교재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릴 건데요. 먼저 철저한이라고 하는 요 교재. 그러니까 중등 3학년 한국사 때부터 등장했고 수능 때까지 등장하는 수많은 개념들을 최대한 많이 나열을 해놨으며 문제 유형들은 이런 것들이 있을 것이고 이러한 자료들이 빈출될 거야를 최대한 많이 담아둔 아주 귀중한 자료입니다. 자, 그 다음에 스스로 집에 돌아가서 정리를 해볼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자료인 성장한이라고 하는 노트도 준비를 할 계획입니다. 자, 수업에서 등장한 개념 그리고 빈출되는 포인트들을 제가 이렇게 노트에다가 간단하게 정리를 해놓으면은 학생들이 직접 집에 돌아가서 스스로 적으면서 암기할 수 있는, 그리고 그렇게 한번 정리한 노트를 추후에 내신에서 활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 외에도 이제 다양한 자료들 또는 지도, 뭐 조약문, 협정문, 연도 등등등등 정말 많은 심화 유형들, 빈출됐었던 유형들을 아이들에게 발송하는 데일리 히스토리까지 제공되는 그런 아주 훌륭한 특강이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내용은 이렇게 구성이 될 겁니다. 1회차 수업에서는 선사시대부터 우리 고려시대까지 전개되는 내용들 중에서 핵심적으로 알아둬야 되는 내용들만 정리를 좀 할 거고요. 2회차 내용은 조선을 주로 다루게 되지만 우리 사실 요 조선이라고 하는 게 그냥 단순한 한 단어는 아니고 이마저도 안에 전기와 후기로 나눌 수 있으며 이제 뒷단원에 있는 조선시대의 경제, 사회, 문화가 정말 정말 복잡다변하게 등장하기 때문에 요 내용까지 두 번째 2회차 특강까지 모두가 다 정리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보통 요 정도까지 이렇게 하게 되면은 1학기 중간고사는 거의 완벽하게 대비가 되실 거고요. 1학기 기말고사 시험 범위까지 한 30, 40% 정도는 훑을 수 있다라는 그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제 연간 커리큘럼은 보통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설명드렸었던 특강은 윈터에 있는 1, 2월에 존재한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학기 중에 1학기도 마찬가지고 2학기도 마찬가지고 모두 이제 내신 수업, 한국사와 통합사회를 함께 묶어서 진행이 될 겁니다. 물론 지금 이렇게 말씀드렸던 내용들 또한 정말 어려운 내용이지만 이제 본격적으로 정말 어려운 내용들은 2학기 한국사 2에서 등장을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여름 서머 시즌에 일제강점기를 비롯한 현대사 등등의 특강도 준비 중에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한국사 예비고1에서 이렇게 대비를 하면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혹시라도 한국사 과목 관련해서 질문 또는 문의사항 등등에 있으시다면 네, 학원 측으로 문의하시거나 데스크에 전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철저한 한국사 신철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